자기야, 나 할 말 있어.
<laughs>
만약에 자고 일어났는데 내가 갑자기 바퀴벌레로 변해 있어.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
바, 바퀴벌레?
응.
음... 아, 그, 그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그게 너인 걸 내가 알아?
음, 아닌 걸로 하자.
어, 난 별론데. 아무리 그래도 바퀴벌레 비주얼은 좀... 으.
내가 별로라고?
어, 아니. 어, 어, 그럼 사이즈는? 조그만한 집바퀴야? 아니면 길거리에서 만나면 기절할 정도의 커다란 크기야?
음, 아무래도 내 사이즈 그대로 변하지 않을까?
<gasps> 그러면 집에서 못 나가게 해야 할 것 같은데. 다른 사람들 보면 신고당해.
그럼 조그만 걸로 할래.
근데 말은 해?
말 못하지 않을까?
그럼 뭘로 소통하지? 더듬이? 모스부호처럼 막 더듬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? <laughs>
그럼 만약에 우리가 변했을 때 알아볼 수 있게 암호를 정해주자.
그치. 그럼 나는 티비 앞에서 세 바퀴 도는 걸로 할게.
아무튼 그럼 나 바퀴벌레 돼도 잘 키워준다는 거지?
어, 글쎄. 아무래도 세스코를 부를 순 없으니까 키워야 하지 않을까?
어?
아, 모스부호 연습시켜서 나랑 소통하는 걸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자. 세계 최초 사람과 소통하는 바퀴벌레. 요즘 강아지들 버튼 눌러서 대답하게 하는 거 있잖아. <laughs> 아, 근데 바퀴벌레 비주얼은 아무리 생각해도 좀 다른 사람들한테 거부감 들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핑크색으로 칠해줄게.
야,
그럼 좀 덜 징그럽지 않을까?
아니면 귀여운 리본을 달까? 왜 도마뱀 같은 거 키우는 사람들도 파충류들을 귀엽게 보이게 하려고 그런 사진들 많이 찍잖아. 아, 근데 자기야, 보통 바퀴벌레가 집에 한 마리 나오면 그 집엔 이백 마리 바퀴벌레가 숨어 있는 거래. <laughs> 그럼 자기 친구들 다 불러내서 리본 달게 하고 유튜브 촬영시켜야겠다. <laughs> 몇 명은 편의점 알바도 시키고. 야, 그러면 한 마리당 오만 원씩만 벌어와도 벌써 얼마야? 천만 원인가? 일억인가?
야,
이거 무한 확장되는 장사다. <laughs> 자기야, 이거 괜찮은데? 유튜브가 달달하고요. <laughs> 한번 해보자. 응? 응?
됐어. 나 갈래.
아니, 아니, 자기야. 아, 그게 아니고.
됐다고! 뭐 하자는 거야?
아니, 그... 그럼 이거 하나만 대답해 주고 가.
뭔데?
날 수 있어?
하, 넌 어떻게 생각해?